짜잔! 후식 타임.
아,
사실 그러면 돼?
어, 이렇게
맛있다. 민트 맛도 나요.
먹어. 근데 잊어버려.
그거 뭔데?
응? 아유, 이거 다 쏟아져.
몇 개씩 먹는 거야?
그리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그 스탬프가 찍힐 수 있게끔 그리고 선생님들이 좀 도우셨어요. 그리고 저희가 개발한 거에서 좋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하려고 좀 많이 노력을 해보긴 했는데 사실 완전 냉정해질 수는 없고요. 근데 그분들 보통 다른 데들 같은 경우는 KPI를 설정해놓고 보통 통계가.
짜잔. 음. 저린이 빵도 진짜 맛있다. 데워가지고 진짜 맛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여기 많이 없었어, 일산에.
네, 그때 상품 형태 만들어달라고. 내가? 말했어? <laughs> 내가 그랬는데.
잘 빨래도 기름.
어, 이거 되게 맛있다. 된장 맛이 딱 나는 맛이.
된장만 딱 넣어가지고 했어.
엄마 그거 했어? 확인은 뺐어, 별로?
어, 뺐는데 그래도 괜찮은 줄 알았더니 있으니까 딱 튀겼나 봐.
완전 빨개. 아, 뭐가 튄 거야? 호박 그 덩어리가?
손 여기가 아프지?
엄마?
왜 저래?
왜 저래?
응, 응.
빈폴.
안녕하세요. 미니 밤꿀 호떡 먼저 좀 구워? 오늘 다
근데 그럼 저는 빼고. 대리님과 함께 웨딩 가는 길.
Oh, good, good.
영어로 말해주세요.
Let's go.
뭐야? 끝이야?
Are you ready?
Yes, I'm ready.
让我们先仔细看看今天。
的城市交通吧。交通拥堵每天都会对我们的生活产生负面影响，例如。
있으실 거예요. 만약 12시 반 전이면. 그래서 다 인솔해서 내려와서 저희 입구에서.
大家好，我叫白拉，是在高阳市制造的九一的朋友。今天我要对九一介绍高阳市。在高阳，我是最近在高阳会议及旅游管理局工作的。
我们就是现在汽车的学习哲学，来这个可以做得更加顺利。
如果来的话，也是比较推荐这一家酒店。예뻐요。
예뻐요?
이거 대 이거 아니?
나
내가 예뻐요.
누구요, 누구?
我们高阳市的
원주민.
居民。
우리 딸한테 이름도 못 지어주고 왔어, 내가 지금. 오늘 달고나 다 이길 거야. 알았지?
所以大家如果说春天的话可以过来玩，然后秋天的话也是不一样啊，完全可以过来玩。
감각 이 친구 감각 있네.
어, 이건 무조건 계획적이야.
같이 여행 가봐서 알잖아, 그치? 아, 이건 무조건 계획.
좀 심한 계획적이지.
당근버거다.
당근 싫어, 승우?
아니, 나 좋아하지. 응?
네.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팠어.
진짜? 잠은 잘 잤어, 어제?
자는데 고양이가 막 공을 가지고 놀고 그 공이 또 소리가 나는 공이야.
응.
그래가지고 공놀이도 하고 막 내 몸 막
응. 아, 졸려.
빨리 먹자, 먹자.
어떡할래요,
못 잤어.
짜잔.
들을 위한 이벤트.
그러니까 그러면은 뭔가 이벤트니까 참여를 해야 선물을 받을 수 있잖아요.
아, 무조건 참여하죠.
진짜요? 선물 달려있어요.
네, 직원의 경쟁력이 낮아가지고. <laughs>
여기 4인석 있다. 이거를 확
디저트 먹을 때만 이렇게 먹는 거야. 너무 공존하자. 왜 그래?
아니, 너무 너무 입안에 단맛이 가득 차버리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만드는 건데.
우와, 뭐야? 이거 뭐 만드는 거야?
집 만드는.
헐, 이거 우리 너무 감사합니다. 스마트 해드려.
내 얼굴 너무
곤젤라또 짱맛. 역시 엄도 넘산. 각자 삶의 골랐어. 응.
너무 예쁜데?
여기 왜 이렇게 잘 찾았어, 얘나?
나 여기 그냥 <laughs> 인스타에 올라와서 봤어. 근데 사람들 많이 대학 가서 캐디에서 막 격리 일을 할 수 있는 거를 준비를 해서 격리 일을 해.
응.
응.
아.
파이파인데 진짜 맛있다 근데. 결혼하려고 해서 나도 급한 거 아니라서. 아니 근데 사실 둘이 그냥 마음만 좋으면은 결혼을 꼭 빨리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나도. 근데 하는 친구들 보면 안정적인 건 부럽. 맞아 맞아. 안정감 있다고 하더라. 너무 맛있다. 홍지는 어디 지역에서 일하고 있어? 일을? 나 지금
블로그 해?
근데 아마 내가 보기엔 이렇게 해서 6장 다 채워질 것 같은데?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한 장 부족해?
이거 아닌 것 같아.
짜잔.
짱했지.
잘 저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너무 귀엽다.
그니까, 이거 완전 귀엽다.